자, 안녕하십니까, 트럭킹입니다. 어, 오늘은 하루 종일 비가 오네요. 비가 와서 몸이 좀 처지네요. 처져. 그래서 오늘 오전에 시내발이, 경기도권 시내발이 오전 열 시까지 한 발이 하고, 어, 열 시 반에 또, 아, 열한 시에 실었나? 아, 열한 시에 실어서, 열한 시 좀 넘어서 열한 시 한 십오 분에 실어서, 어, 용인 백삼 면에 하나 하고, 그리고 이제 이천 두 발에서 실어가지고 부산으로 내려갑니다. 조금 한 발이 더 해도 되는데 좀 내려가는 이유는, 아, 일요일날 좀 모임이 있어가지고 피곤해가지고 어제 휴게소에서 잠을 좀 잤는데 좀 푹 자지 못했어요. 어, 출애라 기사분들이 새벽 한 다섯 시 반인가? 되니까 전부 다 시동 켜고 이제 출발 준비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설쳐가지고, 아, 이거 싣고 이제 부산 내려가려고 합니다. 이제, 어, 상차지까지 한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네요. 물건은 뭐 가벼운 짐이라는데 한 이 톤 나간답니다. 이 톤. 열네 팔레트인데 이 톤 정도 나간답니다. 조금 일찍 갈 때는 어, 가벼운 짐 잡으면 통행료도 그나마 삼종으로 가고 하니까 그런 거 감안해서 잡고 갑니다. 어, 이 오다는 기사분이 직접 뛰었고 한 일, 이만 원 더 올리려고 통화했는데, 어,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그 오더에, 그 오더도 뭐 나쁜, 나쁜 금액은 아닙니다. 나쁜 금액은 아니라서 쏘쏘 해서 그냥 그 금액 받고 갑니다. 어, 그리고 또 이렇게 비가 막 추적추적 온 날에는 도로 노면도 미끄럽고 해서, 어, 뭐, 네 시, 다섯 시 이래 짐 잡고 가면 속력도 많이 못 내고 해서 집에 한 열한 시 또 이래 도착하면 또 피곤하겠죠. 그래서 오늘 좀, 어, 계획, 이제 계획이죠, 뭐. 계획, 계획대로 됐죠. 이거 싣고 내려가면, 부산 내려가면 예상 시간이 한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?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그 정도 되면 이제 거기서 운동 갔다가 좀 샤워 싹 하고, 그리고 퇴근해서 집에 가서 좀 오늘 하루 쉬려고 합니다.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뭔지 모르겠네, 짐이.
야, 그리고 지금 벌써 구독자가 백사십오 명 됐습니다. 얼마 전에 아, 백 명 언제 되노, 백 명 언제 되노 이랬는데 벌써 백사십오 명이나 됐습니다. 그만큼 이 화물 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댓글도 이제는 거의 다 뭐 지인들이 인사칠에 댓글을 많이 달았는데, 최근에는 진짜 어 저도 이거 한지는 얼마 안 됐지만 뭐 모르는 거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고, 그리고 저보다 훨씬 먼저 하셔가지고 어, 노, 노하우가 있으신 분들은 아, 요렇게 해도 좋을 것 같아 라고 조언도 해주시고, 아, 이게 뭐 영상만 찍고 영상 보시고 뭐 이렇게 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 그거보다 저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아직까지 뭐 이제 일 년도 안 되는 초보기 때문에 제가 뭐 영상 올렸을 때 아, 어, 노하우가 있으신 분들은 아, 이거는 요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. 그럼 저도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왜냐면 아직까지 초보잖아요, 초보. 계속 배워나가야 되고, 제가 볼 때는 이 화물은 계속 배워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뭐 실업운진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막 이런 것도 하나하나 실어가면서 배우는 거기 때문에. 뭐 벌써 말하다 보니까 다 왔네요. 또 그냥 지나갈 뻔했습니다. <laughs> 어, 여기 위에네. 무슨 플라스틱에서 하네, 플라스틱에서. 뭐지?
자, 이천 부발에서 방금 물건 싣고 나왔습니다. 어, 팔레트는 예상대로 총 열네 개고요. 어, 물건은 뭐 텀블러, 텀블러, 플라스틱 텀블러 있죠. 그 뭐 우리 저 뭐냐 천양마트 같은 데 가면 투명 플라스틱 통에 뭐 녹차나 물이나 이런 거 두고 다니는 텀블러 통, 그겁니다. 제가 볼 때는 뭐 이 톤도 안 나갈 것 같습니다. 총 이백이십육 박스인데 어, 뭐 한 팔레트에 열여섯 개씩 있습니다. 그리고 한 개는 열여덟 개 있고, 어, 이 정도면 뭐 물건도 가볍고, 어, 부산까지 삼백삼십 킬로미터, 저희 집까지 삼백삼십 킬로미터 나옵니다. 뭐 킬로당 천 원은 천 원꼴은 되네요. 장거리 치고 킬로당 천 원이면 괜찮은 금액입니다. 요즘에 장거리 치고 킬로당 천 원 나오기 힘듭니다. 보통 뭐 구백 원대, 킬로당 구백 원? 그 정도 해서 한 팔백오십에서 구백 원 선 나오는데 킬로당 천 원이면 뭐 괜찮네요. 무게도 가볍고. 아, 한 열, 열두 팔레트만 됐어도 한 두 개 더 싣고 하면 좋은데 시간상 아유, 일찍 가시고 싶습니다. 자, 부산으로 집으로 퇴근합니다. 고고고!
자, 어제 어, 실었던 짐 <clears throat> 아침에 하차로 가는 길입니다. 아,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어요. 지금 보니까. 아, 이거 내리고 이제 또 콜을 또 잡아야 되는데 오늘은 콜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내일 한글날이라서 또 휴무죠. 그러다 보니까 또 내일 콜이 어떻게 될지 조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내일 쉬는 업체도 좀 있을 거고 해서 올라가는 짐이 내일 착짐이 있을라나 좀 모르겠네요. 전 내일 일할 계획입니다. 아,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.
여보세요?
예, 물건 싣고 온 기사인데요.
네네.
요 명칭이 어떻게 되는지,
네?
그 뭐냐 업체 이름이,
아, 여기 차밍아트로 오시면 되거든요.
아, 바로 앞에 보냐. 아, 거기네. 알겠습니다.
네네. 네.